한 걸음이 사실상 일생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 크리스천들의 한 걸음 걸음 하나가 우리 인생뿐 아니라 우리 영생의 퀄리티와 우리 영생의 하나님 앞에 이루게 될 영광을 결정하게 되고 있습니다. 한 걸음 잘 걸으면 오늘 저 신명기 5장에 나타난 말씀처럼 믿음으로 주에 순종하여 한 걸음만 잘 걸으면 자손 천대까지 지켜주고 복을 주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한 걸음만 잘 걸으면 됩니다. 그런데 거꾸로 한 걸음만 뒤로 가버리면, 한 걸음만 뒤로 빠져버리면, 한 걸음만 불순종해버리면 모든 게 다 수포로 돌아갑니다. 자손 3, 4대까지 반드시 그 죄를 물이라고 오늘 저 신명기 5장 8절과 9절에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함께 보고 들었습니다. 한 걸음만 잘못 뒤로 믿음에서 물러가 버리면 다 끝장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대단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땅을 보십시오. 이 미국 땅에 제가 38년 전에 올 때만 해도 전혀 지금 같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우리 박종식 장로님처럼 55년, 56년 전에 오셨을 때 그때는 더구나 미국은 전혀 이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를 가지고 고소를 해요. 동성애들이 학교까지 침투해서 아이들을 가르쳐요. 저 대법원의 판결이 그 모양으로 나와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미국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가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럽이, 그리고 미국이, 그리고 가슴 아픈 것은 지금 한국도 바짝 그 뒤를 따르며 세속화되고 있고 교회의 위신이 떨어지고 믿음의 걸음을 잘못 걸어 뒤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모습을 가슴 아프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한 걸음으로 갈림길이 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갈 것이냐 뒤로 갈 것이냐, 하나님의 영생의 축복이냐 아니면 뒤로 마귀 사탄이 까부듯이 우리를 가지고 놀며 우리 후손까지 망하게 할 것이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성전을 향해 달려온 한 걸음 걸음이 바로 그 걸음을 결정해주는 운명의 갈림길이 되기를 축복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주여, 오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와 내 후손까지 주여 천대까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가 반드시 원하시면 세 번 아멘 하십시다. 아멘, 아멘, 아멘. 믿음, 여러분, 한 걸음만 뒤로 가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두 걸음 뒤로 가고 세 걸음 뒤로 가고 점점 믿음의 걸음이 사탄을 두려워하며 사탄에 끌려서 하나님을 등을 돌리고 뒤로 갈수록, 그 가정이 믿음에서 뒤로 갈수록, 그 아버지가 믿음에서 뒤로 갈수록, 그 어머니가 먼저 무릎 꿇음이 없어지고 점점 뒤로 갈수록 여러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저 히브리서 3장 10장 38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강렬하게 한번 외쳐보십시다. 읽겠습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조금 시간을 탁 맞춰서 나와야지. 우리가 숨을 꿀꺽 하다가 기다립니다. 다시 이제 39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이 로마서의 하나님의 약속의 선포입니다. 여러분, 한 걸음만 뒤로 물러가요? 믿음에서 뒤로 물러가요? 여기 말씀하시기를 뒤로 물러가면 침륜에 빠져 망하느니라 하셨어요. 이 침륜이란 말은 별로 우리가 잘 평소에 쓰지 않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침륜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아마 English Bible을 보게 되면 너무 쉽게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요. 만일 너희가 뒤로 물러가고 하나님에게서 물러가고 죄로 끌려가고 너희가 잘 믿다가도 다시 그 걸음을 뒤로 돌리면 you will shrink back. You shrink back, shrink back, shrink 한다고 그러죠. shrinking 한다고 그러죠. 줄어든다고 하는 것이요. 오그라든다는 것이요. 쪼그라든다는 것입니다. 줄고 작아진다는 맛이죠. 그리고 you will be destroyed. 온전히 멸망하고 쪼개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만약 믿음에서 뒤로 빠지면 침륜에 빠져서 shrink 돼가지고 쪼그라들고 또 쪼그라들고 오므라지고 그리고 점점 작아지고 점점 줄어들어서 완전히 destroy 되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실 때 오늘 이 대각성 기도회를 통해 우리에게 넉넉히 충분히 들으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이에요. 지금 미국 땅을 보십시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끄떡없어 보이던 나라입니다. 달러 한 장만 주면, 달러 100불짜리 한 장만 주면 전 세계 어딜 가도 겁이 없이 살던 이 나라입니다. 여러분, 저 뉴욕 동부에서부터 이 서부 캘리포니아까지, 로스앤젤레스까지 그 미국을 뻗어나간 핏줄 같은 심장 같은 그 하이웨이의 그 거대한 동맥들을 보기만 해도 미국은 전혀 끄떡도 없을 나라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저 9/11에 무슨 꼴이 일어났습니까? 지금 저 샌프란시스코에 어떤 시장이 나와서 다음 next governor of California가 되겠다고 큰 소리 치고 있습니까? 동성애자들이 미국을 뒤집고 움직이겠다고 말합니다. 끄떡없어도 보이던 나라들이 지금 쪼그라들고 있어요. 오므라들고 있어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 말씀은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1.1획이라도 변하지 않는 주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 따르지 않으면 이 말씀대로 쪼그라들고 망하고 shrink 될 수밖에 없고 destroy 되는 것입니다. 무서운 경고예요. 하나님의 말씀 오늘 첫날 대각성 집회에서 선포한 것처럼 한 구절이라도 농담으로 여기면 다 망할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진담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에게 경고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주의 말씀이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후손들에게 진담 중에 진담이요 진리 중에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저 영국이 번영했습니다. 무섭게 번영했습니다. 영국 국기는 전 세계에서 지는 때가 없다고 말했어요.
영국의 그 모든 이 전 세계 영연방은 해는 져도 영국 땅은 지지 않는다고 하는 엄청난 자부심을 가졌던 나라였어요. 따지고 보면 그 작은 섬나라가 어떻게 전 세계 해가 져도 영국은 지지 않는 나라가 됐어요? 하나의 이유뿐입니다. 그 영국의 믿음의 조상들의 덕을 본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와 그 신앙운동의 덕을 본 것입니다. 영국의 복음이 들어가서 전 세계 선교사들을 보낼 때 믿음이 앞으로 갈수록 영국이 덕을 보고 후손들이 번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 땅이 세계 국가가 됐어요. 글로벌 네이션이 돼가지고 온 세계를 호령했어요. 지난 50년 동안, 60년 동안. 무엇 때문에 미국이 이토록 축복을 받았습니까? 땅덩어리가 커서예요? 하버드 University가 있기 때문입니까? 저 뉴욕의 맨하튼에 high-rise building이 숲을처럼 올라가 있기 때문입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청교도들이 이 땅에 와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고 믿음으로 자식들을 키워서 그 모든 university가 신학교로 시작하게 만들었는데, 지금의 오늘 예일 University, 프린스턴 University, 하버드 University, 저 펜실베니아의 그 모든 대학들이 원래는 믿음으로 채플 없이는 하루도 넘어가지 않던 대학들인데 오늘날 완전히 secular university로 변하고 말았어요. 끄떡없던 미국이 이렇게 뒤흔들리는 건 뭐와 때문이죠? 조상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복을 부어주셨는데 이제 이 미국의 교회와 성도들이, 미국의 시티즌들이 뒤로 물러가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조소하고 하나님을 농담으로 여기기 때문에 지금 이 꼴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알고 있습니다. 저 창세기 12장에 복의 근원이 네가 되리라. 네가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면 내가 너를 모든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리라. 그러나 네가 복을 받으면, 순종하면 너를 복주는 자들을 내가 축복해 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들을 내가 저주해 주리라. 이 말씀대로 영국도 이루어졌고 미국도 이루어졌고 믿음의 나라로 시작된 모든 사람들의 조상의 후손들이 그 복을 받았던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보십시오. 한국도 보십시오. 수십 년 윗대 성도들의 기도가 얼마나 얼마나 한국 땅을 오늘 번영하고 축복해 줬습니까? 한국은 박정희 대통령의 그 경제개혁 때문에 이루어졌습니까? 한강의 기적이 한국 사람들이 머리가 똑똑하고 그래서 이루어졌습니까? 저 점처럼 전 세계 지도를 봐도 어디에 나라가 있는가 현미경을 보고 찾을 만큼 미국 사람이 농담하던 이 작은 반도의 그나마 절반밖에 안 되는 나라가 오늘날같이 전 세계 한류 열풍이 불게 된 것이 오직 한국 사람들이 근면하고 똑똑하고 서울대학교 또 꼽기 시작하면 한이 없는데 그런 대학에 들어갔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윗대의 조상들이 수십 년에 걸쳐 그 어려운 6.25와 어려운 그 보릿고개 속에서도 무릎을 꿇고 찬마루 바닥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믿음의 조상들이 이 후손들에게 복을 받게 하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더욱 아멘 하십시다.
저도 지금 기억합니다. 제 어릴 때 주일학교 시절에 3학년, 4학년, 4학년, 5학년 저 elementary level에서 저희 교회 그 찬바닥에 엎드려 기도하던 권사님들, 엎드려서 기도할 때 보면 그분들이 양말이 보이는데 그 양말 바닥이 제대로 제대로 된 양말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깊고 기웠던 양말들이고 뻥뻥 구멍이 뚫린 양말들이었어요. 그 권사님들이 교회에 오실 때 보면 그 손에 그냥 빈손으로 오는 분들이 없었어요. 조그만 주머니 하나씩을 꼭 들고 한 손에 성경, 그리고 그 주머니 하나는 그 귀한 쌀들을 성미라고 해서 집어넣어가지고 그 두 개를 들고 들어와서 성미는 주의 집에 바치고 그리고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찬송과 성경을 펼쳤어요. 얼마나 보리밥을 먹고 그나마 물을 많이 마셨는지, 죄송한 표현이지만 우리 아이들은 못 알아들어서 웃지도 않겠지만 그 엎드려서 기도할 때마다 그 앞에서 계속해서 방귀를 피는 바람에 거기 누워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미국 교회, 이 영국 교회, 이 한국 교회 교만이 하늘에 달했어요. 인본주의가 다시 온 세계를 신본주의를 밀쳐내고 미국과 캐나다와 영국과 유럽과 독일에 차고 넘치고 있어요. 지식이 넘쳐나요. 부유해졌어요. 그런데 신앙은 냉담해지고 있어요. 성경을 농담으로 알아요. 마치 저 구약의 스토리들을 전설적인 레전드의 한 스토리로 취급하고 있어요. 어제 오늘 한 얘기는 아니지만 바로 이런 것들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후손들이 이렇게 될 때 나라 자체가 흔들리는 것입니다. 쪼그라드는 것입니다. Shrink and destroyed 되고 마는 것이에요. 오늘날 미국을 보십시오. 세계 최고의 나라가 세계 최악의 빚더미 위에 앉아 있습니다. 미국같이 세계에 빚을 많이 진 나라가 없습니다. 저 1차 금융이 2008년도에 터져나서 뉴욕으로부터 시작된 진동이 우리 모두를 지난 3년 동안 괴롭혔는데 이제 다시 또 제2차의 금융의 파격이 일어나가지고 온 지금 벌써 사흘째 나흘째 주식시장에 up and down하고 온 나라가 불안하고 뒤숭숭하고 더 어려움을 겪을지 모르니 성도들이여 준비하라고 하는 이 spiritual 리더들의 경고가 나오는 때가 되어 있어요. 동성애가 지금 오늘 아침에도 우리 에이미 전사님 리포트를 들으니까 이 캘리포니아의 법이 통과돼서 3학년 third grade 때부터 이 homosexuality를 반드시 클래스에서 가르치게 돼 있고 그걸 가르치지 않으면 법적으로 봉급도 못 받고 학교가 셧다운되는 이 무서운 때가 돼 있어요. 그래서 3학년짜리 4학년짜리 여자아이들 남자아이들이 남자가 남자하고 살지고 여자가 여자하고 사는 이 법을 배워야 된다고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뒤집어지고 있어요. Shrink and destroyed. 저 영국은 어떻습니까? 바로 일주일 전에 쇼핑 폭동이 일어났어요. 런던 시내 전체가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그냥 돈 있는 집 아이들, 멀쩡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 정치인의 아들, 딸들까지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아니라 나와가지고 가게를 부시고 자기가 원하는 걸 취해가면서 그들이 처음에는 시위하는 줄 알았더니 이제는 완전히 rob으로 변해서 폭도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 캐머런 영국 총리가 나와서 탄식하며 눈물을 지으며 뭐라고 그랬어요? This is now broken society.
이제는 이 사회가 완전히 망가지고 쪼개진 사회가 되었다. 누구도 컨트롤하기 어려워졌다. 영국이 우린 다시 위기 속에 있다. 우리는 그냥 개인 개인의 브로큰 하트만 있으면, 쪼개지고 상처난 마음만 있으면 다인 줄 알았더니 이것이 영적으로 치유가 안 되고 하나님 앞에서 뒤로 믿음에서 물러나고 물러나봐 결국은 브로큰 하트가 브로큰 소사이어티까지 만들어 놓고 있어요. 우리가 며칠 전에 저 토마스 선교사가 대동강변에 와서 성경을 던져주고 성경을 죽음과 피에 적신 성경을 주어서 그걸 도배했던 사람들까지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된 놀라운 토마스 선교사를 들었습니다만, 제가 약 10년 전에 웨일즈에 있는 토마스 선교사를 파송했던 웨일즈 장로교회에 갔었어요. 조그마한 교회였지만 이미 그 당시에 교인은 10명밖에 20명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불과 2년 전에 들으니까 토마스 선교사를 한국 대동강변에 보내서 순교함으로 오늘의 한국의 이 선교 한국을 만든 그 파송했던 그 교회가 음식점, 술집 비슷한 음식점에 이미 팔려 넘어간 소식을 들었어요. 탄식이에요. 믿음에서 한 걸음만 뒤로 가도 가정이 망하고 나라가 망하고 교회가 망하고, 교회는 그리스도는 망할 리가 없지만 껍데기만 남은 뒤로 무릎을 걸어간 사람들의 그 교회들은 결국 문을 닫아 모스크로 넘어가고 술집으로 넘어가고 도박장으로 넘어가고 마는 것이에요. 여러분이요, 오늘 한국도 주일학교가 이미 슈링크 되기 시작했습니다. 주일학교가 형편없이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부터 VBS, Vacation Bible School에 강사로 여기저기 불러다니던 실력이 있었어요. 저 강릉 같은 데 가서 이 VBS를 인도하면요, 그 TV가 없고 그 가난했던 아이들이 그 작은 클래스의 문 밖에까지 반은 안에 들어와 있고 반은 밖에 있으면서 창을 열고 창 안 밖으로 안에 들여다보면서 뭘 하는지 창 밖에서 다 따라하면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주일학교가 폭발하고 있었어요. 그런 믿음의 조상들 때문에 오늘 한국의 젊은이들이 누릴 거 다 누리고 살고 돼 있는데 지금 주일학교가 슈링크 되고 있어요. 믿음에서 뒤로 물러서고 있어요. 청년 세대가 얼마나 방종한지, 정조관념 다 없어졌어요. 청년 대학생들이 성적인 경험들 말하면 기가 막혀서 입을 벌릴 정도예요. 향락에 젖어버렸어요. 믿음에서 한 걸음만 뒤로 물러가면 이 갈림길이 이토록 무섭게 되는 것입니다. 복이 복인지 저주가 저주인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후손들에게 어떤 믿음을 물려줄는지. 여러분이요, 지금은 노벨상으로 지금의 이 위기를 건져냅니까? 컴퓨터 사이언스로요, 명문대학으로요, 재벌 회사에 취직만 하면, 그래서 한 집에 자동차만 두 대 석대만 있으면 해결됩니까? 아닙니다. 믿음에서 뒤로 물러가면 다 망합니다. 다 사탄에게 내줍니다. 다 모든 것이 자손 천대가 축복이 우리 손에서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 대각성 집회는 우리 모두에게 뼈저린 수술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그동안의 그 수술대 위에 우리를 눕혀놓으셔서 우리 속에 들어가 있던 하버드와 예일과 프린스턴과 저 웨슬리와 그 모든 환상들을 수술하셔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수술대 위에 우리 베델의 성도들을 이 대각성 수술대 위에 놓으신 줄을 믿으시면 세 번 아멘 하십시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the other side로 보면 믿음은 한 걸음만 앞서가도 인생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한 걸음만 믿음에서 앞서가도, 아니 두 걸음만 인생에서 믿음으로 걸어가도, 아니 잘 안 믿고 찬송도 못 부르던 사람이 이제는 매일 운전하면서 그 입에 찬송이 오르고 눈물이 흐르게 되면, 아니 교회 와서 3절 있는 찬송가를 부르다가 목사가 6절 7절 있는 찬송가만 부르자고 해도 그 많은 짧은 찬송 다 놔두고 뭐하러 6절 7절짜리를 골라 그러고 돌아가면서 와이프한테 불평하던 사람이 그 7절짜리를 두 번 세 번 바삐 불러도 눈물을 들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하고 돌아오는 그 믿음으로 두 걸음만 세 걸음만 앞서도 운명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영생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자손이 복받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6절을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한번 힘있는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저를 따라 하십시다. 믿음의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강렬하게 외치십시오. 굳게 하려 함이라. 굳게 하려 함이라. 여기 이 약속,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후손에게 굳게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믿음으로 한 걸음 다가가는 것은 믿음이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앞서 몇 걸음 더 걸어가게 되면, 이번 대각성 집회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앞으로 다시 전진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믿음이 더 굳어지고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뭘로 변합니까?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우리의 후손들에게 넘겨지는 약속과 보증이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제가 저희 식구들 데리고 요 앞에 뒤에 있는 코바 순두부집에 가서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 가서 막 음식값을 내려고 크레딧 카드를 꺼내놓고 나왔는데 우리 권사님 한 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숫자를 셀 수 없을 만큼 7명이에요 8명인가 외손주 친손주 일곱 여덟을, 큰 아이는 아마 중학교 한 2학년쯤 되는가 본데 어린 조이스까지 그 아이들 7, 8명을 쫙 데리고 순두부집에 오셨어요. 그 며느리 여기 찬양팀에 올라오신다고. 물어볼 필요가 없었어요. 왜 여기 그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지. 순두부하고 갈비 잘 먹여가지고 입이 붙지 않게 다 두드려졌어. 이 지금 본당 안에 어디 앉아 있을 거예요.
내 자손들에게 천대까지 약속이 이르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견고케 하기 위함이라. 여러분, 이 말씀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그 모든 후손들에게 굳게 내려가라 함이라. The promise of God comes by faith. The promise of God comes by faith입니다. Not by money, not by education, not by intelligence. 지식이나 교육이나 돈으로 우리의 후손들에게 주의 약속의 축복이 견고해짐이 아니라 The promise of God comes by faith in God. 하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우리 자손들이 받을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리라, 이루어지리라, 자손이 복을 받으리라, 그들이 하나님 백성이 되리라. 이 약속을 믿으실 때 아멘 세 번 외칩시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저 아이가 아멘을 외치고 있습니다. 40일 대각성, 40일 대각성. 여기는 분명히 두 가지 사실이 있어요. 이 40일 대각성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이제 뒤로 가지 않습니다. 이제는 앞으로만 갑니다. 우리는 뒤를 모릅니다. 우리의 믿음은 앞으로만 갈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결단입니다. 이 결단이 있을 때 반드시 같은 결자지만 결과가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앞으로만 가기로 부부가 결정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결정하고 이 교회가 결정할 때 그것은 우리의 결단일 뿐 아니라 그 결단 때문에 따라오는 결과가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결과입니까? 믿음이 견고해지고 믿음이 강해지고 성령을 받아서 믿음이 훨훨 타오르면 한 가지 결과가 나오는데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 내 후손들에게 이루어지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약속이에요. 나에게 믿음의 결단이 있을 때 그 결과는 우리 후손들이 따먹게 되고 그 열매를 받게 되고 또한 자손 천대까지 누리는 축복이 뒤따라올 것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믿기를 축원합니다. 믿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외침이 우리 가운데 성전에 퍼지면서 그동안 잠들었던 우리 영혼을 깨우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그러지 이렇게 제가 목을 쉬면서 아멘 아멘을 외치겠어요? 저부 집에 돌아가면 찬물을 4병 5병 마시고 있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거죠. 여러분이 믿음이 한 걸음만 앞서가도 믿음이 뒤로 가는 사람하고는 판이하게 갈림길이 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미국의 굴지의 제1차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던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분은 아거스틴 이래 가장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이 루터와 칼빈이라고 말하고 그 칼빈 이래 가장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 a man of God으로 미국을 일으켜 세운 분이 바로 조나단 에드워즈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데 이 조나단 에드워즈의 후손을 추적하며 그의 가계부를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의 직계 후손은 현재까지 873명인데 믿음으로 앞으로 가며 미국을 대각성으로 성령운동으로 일으킨 이분의 후손이 지금까지 873명이었는데 여러분 놀랍게도 그 후손들의 가계를, 그 후손들의 족보를 다 연구 대상으로 박사 논문으로 뒤져보니까 그 후손 873명 가운데 대학 총장을 지낸 사람이 12명입니다. 교수가 된 사람들이 66명입니다. 의사가 된 사람들이 61명입니다. 성직자가 102명입니다. 군인이 77명입니다. 저술가가 15명이 나왔습니다. 변호사가 94명입니다. 판사가 32명입니다. 공무원이 80명 이상 했어요. 하원 의원이 3명 나왔고 상원 의원이 2명 나왔고 미국의 대통령, 미국의 부통령이 1명 나왔고 그리고 260명 나머지가 훌륭한 크리스천들로 그 족보들을 다 연구하고 박사학위 논문을 땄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 조나단 에드워즈와 함께 어린 시절을 같은 교회에서 지낸 맥스 듀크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이 조나단과 맥스는 한 주일학교를 같이 다니고 빠지지 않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이 맥스 듀크가 어느 날부터인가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교회를 떠나게 됐습니다. 뒤로 물러서게 됐습니다. 방탕한 생활에 맛을 들이고 취미를 붙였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신앙이 없는 여자와 결혼해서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를 연구했던 이 사람이, 같은 사람이 그의 친구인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져들어간 이 맥스 듀크의 후손들도 추적해 보았습니다. 그의 후손은 낳기는 많이 낳더라고요. 1292명을 낳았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유아 사망이 309명이었습니다. 거지로 일생을 살다시피 한 사람이 311명이에요. 불구자로 440명이에요. 매친부가 59명이 나왔어요. 도둑이 64명, 살인자가 70명, 별 볼일 없이 산 사람이 53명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온 걸 보았어요. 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것이, 믿음으로 앞서 걸어가는 것이 나와 내 가정과 내 후손을 살리는 길이에요. 만약 우리가 뒤로 들어가면 you will shrink out, shrink back, 줄어들 것이고 오그라들 것이고 그리고 destroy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대로 나가면 your generation to come will receive the promise of God by faith. 믿음으로 너희 후손들이 약속의 믿음을 받게 될 것이다. 여러분과 저에게 아브라함의 후손을 우리 믿음으로 만들어 주기를 축복합니다. 조나단 에드워드의 축복의 후손들이 우리의 후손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 대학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능도 아닙니다. 학력이 아닙니다. 인물이 아닙니다. 결국 믿음입니다. 그 믿음 중에도 앞으로 걸어가는 믿음입니다. 이 대각성을 통해서 주여 우리 베델의 식구들이 믿음으로 앞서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 담임 목사로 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께 구할 때 성령께서 능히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으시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받은 줄 기뻐하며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납니다.